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발가락 건강을 위한 놀라운 기회. 락해심 외출용 엄지발가락 보호대 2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0% 파격 할인이 적용되어 자세 교정에도 도움을 주는 이 제품을 저렴하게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베이비 펭수와 함께하는 3D 아동 전동 칫솔. 12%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 치아 건강을 책임져주세요. 부드러운 3D 칫솔모가 효과적인 칫솔질을 도와줍니다. 3위입니다. 동양전자 접지 멀티탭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5개의 콘센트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고 믿을 수 있는 품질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61% 할인. 이녹소 국내 생산 캡슐 세제로 플로럴 머스크향의 향긋함과 강력한 세척력을 경험하세요. 프리미엄 초고농축으로 적은 양으로도 깨끗한 세탁, 실내 건조 기능까지 갖춘 캡슐 세제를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이마켓 CareFree S20 접이식 건조대는 29로 넉넉하게 수건과 속옷을 넣을 수 있어요. 혼합 색상으로 산뜻하고 4% 할인된 10,150원에 만나보세요. 공간 절약되는 접이식 디자인으로